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음, 오늘은 계요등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아, 이름이 조금 지저분해요. <laughs> 어, 다른 이름으로는 구렁내 덩쿨, 개각등, 아, 또 중국에서는 개시등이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아, 이 개시등은 닭똥 냄새가 나는 덩굴이라고 해서 개시등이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화원에 가서, 음, 꽃이 좀 생각보다 꽃몽우리는 작은데 좀 나팔꽃같이 좀 크게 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팔꽃만큼 큰 꽃은 아니지만 나팔꽃 모양으로 해서 원래 꽃몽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크기보다 훨씬 조금 크게, 생각보다 크게, 어, 예쁘게 펴서 데려오려고 하니까 요게 이름이 <laughs> 이제 닭똥 냄새가 나서 요렇게 붙었다고, 어, 주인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겁이 나서 하나이만 데리고 왔거든요. 포트 달랑 하나 데리고 왔는데, 어, 아무리 제가 냄새를 맡고 또 꽃이 피기 전에 아이를 데려왔거든요. 꽃 몽우리만 있을 때 데려와서, 아, 꽃이 피면 또 냄새가 나려나 하고 꽃이 핀 다음에 냄새를 아무리 킁킁 맡아도, 아, 그, 뭐, 닭 오줌 냄새, 뭐, 똥 냄새 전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이름만 이렇게 생겼나 하는데 또 다른 인터넷 방송을 이렇게 또 찾아보다 보니까, 아, 진짜로 난다고는 해요. 제가 코가 막혔는지 아니면 아무리 코에다 갖다 대고 킁킁 맡아도 냄새는 나지 않아요. 그냥 풀 냄새만 나는 것 같아요. 음, 괜히 겁을 먹어서, 아, 한 두 포트 더 데려와서 세 포트 정도를 심으면, 아, 담쟁이 넝쿨 아시죠? 아, 담쟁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아, 마덩굴, 메꽃, 메꽃덩굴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목질화가 되면은 담쟁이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고요. 한방에서는 되게 유용하게 쓰인다고 해요. 뿌리하고 열매가 아, 사람을 살리는 약재가 된다고 하거든요. 피부병에 그렇게 좋다고 해요. 염증을 삭히면서, 아, 또 즙은 벌레 물린 곳이나 뭐 이런 데 바르면 바로 낫는다고 하는데 제가 해보지는 않았으니까. 아, 그리고 관절염이나 뭐 이런 것에 여러 가지 두루두루 쓰인다고 하거든요. 대부분 약초를 보면은 거, 거의 만병통치약으로 이렇게 많이 여기저기 좋다고 하잖아요. 일단 염증을 치료한다는 거는, 어, 여러 가지 약으로, 약재로 쓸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한방에서 많이 쓰인다고 해요.
음, 이 아이는 양지 바른 곳이나 아니면 바닷가 풀밭이나 이런 곳에 사는데 낙엽 덩쿨성 여러 해살이 풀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냥, 어, 담쟁이처럼 그렇게 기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대신에 꽃이 아주 생각보다 이뻐요. 음, 요렇게 사각 화분에 심었었는데 아, 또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홍작이 심었던 화분으로 다시 옮겨주면서 홍작이는 다시 요렇게 조금 고급스러운 화분에 다시 옮겨 심었는데 어떠신가요? 근데 이, 어, 홍작이가 음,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외목대로 해가지고 길게 길게 자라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중간에 가지를 만들어 주려고 어, 조금 위에를 커트를 했는데 이 커트한 아이를 어, 다시 이제 한번 어, 삽목을 해서 한번 늘려보려고 번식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이 아이가 원래 삽목이 잘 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불안한 마음에 일단은 음, 잘라서 이렇게 포트분에 <laughs> 그냥 화분에 심지 않고 포트분에 그냥 심어서 풀분에 심어서 어, 기르려고 하거든요. 어찌됐든 어, 삽목을 해서 음, 성공을 했으면 좋겠고요. 요 아이도 지금 아, 뿌리를 건드리고 옮겨 심어놔서 아, 또 잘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중간에 또 화분이 마음에 안 들면 자꾸 옮겨 심어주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음, 그렇게 옮겨 심어주다가 많이 죽이거든요. 원래는 잘 자라던 아이들을 제가 중간중간에 자꾸 화분을 옮겨요. 어, 분갈이를 자꾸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막 몸살을 하다가 사는 아이도 있지만 아, 자꾸 죽이는데 아, 요번에는 또 잘 살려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이제 조금 키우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 그래도 옮겨 심어도 아, 요즘에는 또 그래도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 아이도 잘 자라기를 바라는데, 아, 그리고 이제 요번, 요 아이는 지난번에 선물 받은, 구독자님께 선물 받은, 어, 계수나무인데 잘 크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아, 열매가 하나 달렸었는데요. 원래 올 때부터 약간 그 자벌레, 청벌레? 이름은 확실하게 모르지만 작은 벌레가 그렇게 파란 벌레가 그 열매를 약간 파먹고 잎도 조금 파먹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분갈이를 해서 열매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그 아이 때문에 떨어졌는지 열매가 하나 맺혔었는데 떨어졌어요. 음, 아쉬워 죽겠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어, 예전부터 그 연꽃을 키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 연꽃이 눈에 띄길래 어, 데려왔는데 어, 몇 년에 걸쳐서 연꽃을 사고 싶다는 생각은 했는데 못 샀거든요. 그래서 연꽃을 이제 한번 또 키워보려고 해요. 제가 임대 하우스를 얻었다고 했잖아요. 어, 뭐 조금 몇 평 안 되지만 아, 몇 평이라고 할 수도 없죠. 그냥 얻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을 거기다가 이제 하우스에서 좀 맡겨서 가꾸고, 그 다음에 이제 예뻐지면 다시 데려오고 이렇게 교환을 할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계속 아, 바꿔가면서 길러보려고 해요. 아, 조금 이제 허전하기는 하지만, 아니 그 아이들이 다 어디에 있었는지, 그 아이들을 엄청 빼냈는데도 또 그래도 이렇게 또 꽉 차 있네요. 아, 이제는 그만 구매하고 있는 아이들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화분이 아, 한 반 이상 빠져나갔는데 이렇게 또 허전하지만 또 빠져나간 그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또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아, 좋아요하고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 알람 설정해 주시는데 제가 설정을 해보니까 아, 알람 이렇게 종 표시에 조금 위에 부르르 떠는 모습, 아, 그런 모습 체크해 주셔야 또 알람이 설정되더라고요. 아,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